오케이, 여눈을 먹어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예요. 샤방. 니코? 까비. <laughs> 니코는 개뿔 정말. 여눈? 까비. 이거 여눈이니? 니코 좋아요. <laughs> 너무 좋아. 나이스합니다. 와, 느낌 지대로 있는데 뭐야 이거. 연패 코인을 좀 타주도록 합시다. 오케이, 이건 무조건 졌지. <laughs> 아따 빡세게 하는구만 이 친구. 이거 <laughs> 세상에. 딱. 오, 그렇지. 이성이구만. 깔끔하게 지도록 합시다. 뒤집개, 뒤집개, 뒤집개가 항상 이럴 때만 안 나오지. 그렇지. 아유, 여눈이라도 먹어야지 뭐. 비켜. 여눈 좋아요. 오우, 신드라도 나왔네. 그러면은 이 친구들 팔아주고 슬슬 넣읍시다. 바다도 넣고 얘도 넣고. 와, 이 친구도 난리 났네. 자이라 너무 부러운데? 와, 이 새끼, 와, 이 녀석 걔네 그거네. 에헤, 이겼다. <laughs> 죽어버려. 어우, 좋은 거 많이 나왔다. 그렇지. 여눈! 그렇지! 좋아요. <laughs> 아, 나왔다. 바로 나와. 말하자마자 바로 나왔네. 그러면은 살짝만 돌려봅시다. 30원까지만. 안 나오네. 아, 점프하고. 그래도 자이라는 뭐 잘 나오니까. 오, 야, 버틴다. 나 버텼네? <laughs> 오케이, 죽어버려. 오호. 살짝만 돌려볼까? 그래도 하나라도 좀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좋지, 개뿔. 그래서 뒤집개만 진짜 깔끔하게 먹어준다고 하면 어려운 건 없으니까. 와, 세다잉. 아, 자이라 진짜 세긴 하다잉. 쓸만해 역시. 잠깐만. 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, 뒤집개가 살았네요. 와, 이러면 뒤집개 먹어줘야죠. 말자 사주시고 일단 바로 넣어줍시다. 좋아요. 뭔가 말자 이 녀석이 더 잘 나올 것 같은 이 슬픈 예감은 뭘까? 괜찮아, 괜찮아. 오, 나 지냐 이거? 에이, 설마. 와, 뭐야? 야수 뭔데? 온다. 와, 오, 오? 예. 삼소환사 하나 가, 삼소환사 갑시다.
소환 시간이 어차피 더 늘어나고 하니까. 오오오 오오 <laughs> 오오오 예, 죽어버려. 자이라 두 개만 나옵시다. 여기서 이제 여눈 두 개? <laughs> 제발. 냠. 야, 이거밖에 안 나와? 야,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가자 가자. 오요요. 와, 얘 왜 이렇게 세, 얘네. 얘네 엄청 세, 이렇게. 아, 젠장할 정말. 이기질 못하네. 아, 이거 그냥 돌려서. 아, 뭐 아이본이 엄청 나오네? 자이라, 그렇지. 자이라 하나만 더 나오자. 자, 오? 자이라 하나만 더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자이라 하나만. <laughs> 그렇지. 야, 입혀 그냥. 그렇지. 아이고, 식겁했다 진짜. 가자 가자 친구들. 이제 좀 데미지 나오지 않나? 딜이 많이 안 들어간다 확실히. 많이 들어가는구나. <laughs> 얘한테 뭘 넣는 게 좋을까? 탱이 없어 지금. 아하, 탱이 없어서 좀 심각하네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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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<laughs> 죽어! <laughs> 와, 노답이다 진짜. 이거 더 뽑아야 돼. 이거 여눈 더 뽑아야 돼. 오케이, 여눈 먹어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렙업하고. 와우, 좋아요. 여기까지만 사고 이 친구 좀 버티게끔 만들어야 되는데. 제발 앞에서 앞라인 좀 버텨줘야 돼 이거. 제발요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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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엥? 아, 이게 앞라인이 못 버텨. 아하. 돌려보고 안 나오면 두 개 올립시다. 뒤집개랑 쓸지 두 개. 제발 뒤집개 쓸지 두 개. 제발. 딱! 제발 제발. 야, 뭐야. 아이, 또 이러네 이거. <laughs> 역겨워요. 일단 뭐 브랜드라도 뽑아야 뭐 하던지 말던지 하는데. 그렇지? 잠깐만. 좀 딜할 게 좀 필요해. 안 나? 알라? 하필이면 자이라를? 아, 하필이면 자이라를 이렇게 때려버리네. 평타잖아, 평타. 안 돼! <laughs> 와, 웃기네 이거 이 녀석. 그렇지! 이겨버렸네?
야, 8렙 찍고 하나 더 넣어. 그렇지. 완성. 그 자체. 됐어. 와, 이건 또 뭐냐? 잭스 뭐 안 죽겠다는 거야? 와, 얼마나 느려지는 거야 이거 도대체. <laughs> 근데 어쩌나 나 소환수라 이거 괜찮은데? 거시기 한디? 그렇지, 더 나와, 더 나와. <laughs> 죽어버려! 나쁜 놈의 자식. 오케이. 딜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막 나와, 막 나와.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뭔 딜이야, 뭔 딜이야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몰라, 그냥 다 죽여. 아, 얘가 좀 꼴보기 싫었다. 죽어버려, 그냥 죽여라. 죽어, 이 녀석. 여기서 이걸 먹어야 되나? 오케이. 총검 먹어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그러면 아, 자이라한테 총검을 넣을까? 총검 필요 없어. 가자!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 그렇지! 평타 두 대다, 평타 두 대. 평타 두 대입니다. <laughs> 식물 봐라. 오케이, 식물, 식물 더 나와, 식물 더 나와. 와, 식물 봐. <laughs> 오! <laughs> 얘를 렉사이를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워워워워워워워. <laughs> 얌, 좋아요. 이걸 누구한테 입히냐? 체력이 올라가니까 이 친구가 낫겠구만. 브랜드 좀 줘봐. 브랜드! 그렇지! 그런 다음에 이 친구도 하나 줬으면 좋겠는데. 블랑아? 까비. 그래, 이 친구 이제 만날 때 됐어, 솔직히. 근데 내가 아마도 식물아 가자! <laughs> 식물에 다 녹아버려. 녹여버려. 녹여버려, 식물에. <laughs> 아무것도 못해. 이 녀석 띄워지고. 그렇지. 죽여, 얘들아. 평타. 와, 잠깐만. 자이라가 당했다고? 어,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형님들? 이거 아니지. 이건 좀 아닌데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좀 죽여, 좀 죽여, 죽여. 얘가 안 죽는다. 그렇지. 스턴 먹였잖아. 그렇지! 죽어버려! 이 녀석. <laughs> 이거, 모렐로, 모렐로, 모렐로 없나? 아, 이거라도 갑시다. 야, 르블랑 하나만 줘봐. 잠깐만. 르블랑 할 때가 아닌데?
스카너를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? 스카너, 스카너, 스카너. 제발, 제발. 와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버텨봐, 버텨봐. 와, 야, 안 다는 거 봐. 아예 안 달아. 와, 뭐야, 저게. <laughs> 와, 저게 뭐야. <laughs> 야, 이거 좀 아니잖아. 여러분들 스카너 하세요. <laughs> 스카너가 노답이네. 심각하게. 야, 저건 진짜 아닌데. 아, 이거 침묵검이라도 가져와야 됐었네. <laughs> 아, 니코 좀 나와봐, 얘들아. 니코 좀 제발. 자, 이제 뽑읍시다. 애니. 애니야? 애니야. 애니야. 제발. <laughs> 아, 좀. 아, 애니가 안 나오네. 애니 나오면 좀 할만할 것 같은데. 더 때려, 더 때려, 더 때려, 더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독 걸렸어, 독 걸렸어. 와! 아, 저게 말이 안 돼. 이게 어떻게 잡아? 뭐야 이게? 야, 이게 뭐야? <laughs> 와, 진짜 상당히 역겹네. 또 포식자야. 와, 저게 뭐야? <laughs>